셀스닥터 장 클리네스. 이 제품이 얼마나 대단한 제품인지 여러분들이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. 건양대학교 산학협력기술연구소의 특허 해독 제품 셀스닥터 장 클리네스. 우리나라는 현재 조사 대상국 사십이 개국 중 전 세계 일 위, 대장암 발생률, 발병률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가지고 지금 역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셀스닥터 장 클리네스는 우리 몸속에, 장 속에 독소를 배출하는데 타고난 기능을 발휘합니다. 여기에 있는 성분은 모두가 천연 원료지만은 특히 세상에 없는 성분 하나가 있는데, 일본의 화산재에서도 생존한다는 놀라운 유산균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제가 칠 년째 이 제품을 이용하면서 전하는 이유의 하나입니다. 요즘 같은 대장암 발생률, 발병률 일 위 불편한 시대에 많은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특허 해독 유산균 셀스닥터 장 클리네스, 인연이 되시는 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건강은 건강할 때, 불편한 장 건강은 셀스닥터 장 클리네스를 꼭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